태현이 또 막 처리 빨리. 태현아, 태현아. 그거 하지 말라 그거.
올려. 저 반이 가면 안 돼. 나 나도 나도 나도.
승환이가 방금 봤어요? 방금 상철이가 공 안 주고 계속 갖고 있었잖아요. 형도 그렇게 해야 돼요. 네, keeping 계속 공 갖고 있어요.
뒤에 맞춰줘. 뒤에 맞춰줘.
그러니까 갖고 있다가 오면 그냥 데리고 놀듯이 그냥 주고 빠져 주고 빠져.
눌러야 된다. 눌러야 된다. 눌러 눌러. 하지 말고.
오케이. 바사 바사.
나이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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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케이, 맞춰봐요 맞춰봐요. 대현아 그거 맞춰봐 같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그냥 가지마.
사이드 한번 내려가자.
뛰어 가자. 간다.
바짝 이거 바짝 이거 바짝. 오케이.
안돼 안돼.
다시 다시.
내 뛰는 거. 내 뛰는 거. 뛰어. 나가 돼, 나가 돼, 나가 돼, 나가 돼, 나가 돼, 나가 돼, 한 명 나가도 되잖아.
하나 나와 준영 돌아.
나이스 나이스. 좋고 좋고.
형 신고해줘야 돼. 그거 안 되는 거야. 전혀. 한 명 나가, 한 명 나가도 돼. 이거 내가 잡을게.
이거 미리 가, 미리 가야 돼 미리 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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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얘 어디? 가자.
올려 강원 올려 강원 동이.
올려. 아 미안 미안. 괜찮아 계속해. 마무리. 마무리.
어, 네. 왼쪽.
어, 걷어내 걷어내. 안 나와도 돼. 사이드 안 나와도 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오, 레슬링 효과인가. 이야, 역시. 전환 또 전환 전환. 갑니다 갑니다.
가져 가져 가져. 앞에 나왔다. 나가. 눈으로 확인해야 돼. 사이드 눈으로 확인해. 도와줘. 아니야 아니야 말하면서. 아니야 아니야. 전화 전화.
좋은 선수 있어. 좋은 선수.
내가 네가 한쪽 몰아. 한 나가 한 명 나가줘. 가운데야 가운데 못 뛴다.
Go go. 태안 태안 바짝 태안 바짝. 그렇지.
그렇지.
가봐 태안 가봐.
와 와.
동이 동이 동이.
연결 연결 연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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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나이스 나이스.
태양이 살 갑자기 지금 몸이 불안.
태연아, 수비할 때 조깅 말고 바짝 바짝. 어, 강하게 강하게. 지금 정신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같이 가자, 같이 안 가. 이동만, 이동만. 한쪽으로 이동만 하자.
대현, 대현 잡아. 위에서 미리 잡아야지. 그렇지. 네가 설정을 해줘야 돼.
잘랐다, 좋아. 주고, 주고.
저기 출발.
나이스 동이.
하고, 하고. 정진, 가.
대현이 잘 때렸다. Nice, nice, nice. 참 근데 축구가 상대성인 게 파축이랑 할 때는 잘 플레이 안 나오다가 맞죠?
주는 거 가자. 어디로 갈까? 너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축구하고 있을 때는 그래도 나름 선수 출신이네.
한 번 더 가. 한 번 더 가.
상관없죠? 맞죠?
학생 애들도 있었고.
아니 보고 가야지.
아껴야 돼요. 아껴야 돼. 이거 바짝 가줘야 되는데 대현아. 우리가 유리한데. 아, 이렇게 쉽게 빠져나오다니. 유리한 수비야. 천천히 천천히 또 뒤로 가도 되고 뒤로 가. 나이스. 또 벌려요 벌려. 나이스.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안 되면 뒤로 빼도 돼.
저거 저런 거 하면 안 되는데 딱 저 미드필더에서 잘해도 본전인데 저런 거. 나이스 킥. 오버랩 돌아야 돼. 오버랩 돌아야 돼.
안으로, 안으로. 안 되면 뒤에 된다, 뒤에 된다. 뒤에 된다.
멋지다 멋져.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그렇지. 돌아 돌아. 야 준영 준영 준영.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준영.
기다려.
뛴다. 여기다 여기. 좋아.
안 다치게.
까비. 호흡해, 호흡해. 천천히, 천천히. 빨리 내려와. 가운데 거쳐, 가운데 거쳐. 볼 아껴.
본진 간다. 본진. 그렇지. 바로 앞에.
뒤에 본진 있다.
형, 형 전기 끊었어요?
뒤에 하나.
아, 다행이네. 커요?
다시 다시. 걸리자. 걸리자.
언제 뒤에 뒤에 언제 뒤에.
가운데 뒤에. 가운데 나와줘야 돼.
그만 그만 그만. 운동사 형 김에 안 갈래 했는데.
골키 위험해 돼. 골키 위험해 돼. 아니야, 자리 봐 자리. 주면 자리 봐야 돼. 골키 위험해 돼. 주면 자리 봐야 돼. 다시.
나이스 나이스. 또 전환 전환.
가지고 와, 가지고 와, 가지고 와.
나이스. 헤이. 돌아 돌아 돌아. Nice.
공격. 다시.
Good.
어, 나이스. 야, 돌아서.
또 드리블 하겠지. 안 봐도 비디오.
그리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건 팔십 킬로그램 찐 거라고. 이건 삼십.
반대로. 반대로.
풋살이라서
우리 한번 자리 자리 잡자. 템포.
반대로 가야 돼요.
준용 준용.
올려, 올려, 올려.
풋살하는 친구들 템포 안 맞다.
라인.
안 받을 거면은
가자. 같이 가줘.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알았어, 그렇지.
지수 이대. 지수. 여기 붙어야지 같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행이, 해. 맞죠? 나이스. 출발, 출발, 출발.
넣어줘 넣어줘.
나이스.
마무리.
상철이 어시스트 좋아.
같이 뛰어, 같이 해야 돼.
체력이 안 되면 무리하게 압박 안 가도 돼요. 말 말하면서 늦춰도 돼요.
지수야, 거기 없다. 안에 와줘야 돼.
어, 우리 아프리카 있어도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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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니까.
사람이 없어. 쪽수 맞춰. 동이, 동이. 밀어, 밀어, 밀어.
아, 네.
아, 부끄러웠어.
어떤 비요? 아, 네.
나이스, 나이스.
알겠습니다.
맨투맨만 잡아. 수도 내려오지 마, 수도. 잡지 말고 공간 잡아. 의준, 의준, 의준.
오는 거 기다리자. 오는 거 기다리자.
어, 나이스 킥. 어, 나이스 나이스. 형, 예, 요즘 축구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우리 우리 때 넓고 깊게 쓰잖아요. 요즘에는 센터백 이렇게 있고 센터백 딱 벌리잖아요. 그럼 백이 원래 기, 나가면서 하잖아요. 백도 안으로 들어와요. 요즘 축구는.
음, 맨시티.
예, 하고 그다음 윙이 딱 벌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양쪽 백이 완전 실력을 잘 갖춰야 되는 게 가능한 포메이션이잖아요. 사실상 뭐 우리 팀에서 좀 그렇게 하기 양쪽 백이 거의 선출급 돼야 미드필더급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양쪽 백 나름 좋았는데 다 나갔다.
기수 가지 마.
승현하고 김정우 씨.
그 사람은 가능했을걸요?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헤헤헤.
동기 사이드.
괜찮아, 계속 올려, 돌려봐, 돌려봐. 오케이, 또 여유, 또 접근, 접근해주고. 나이스.
이해됐다.
나이스, 또 계속 주고받고. 우.
가야 돼, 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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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아, 살려, 살려. 나이스.
올리자. 올리자, 반대 올리자. 해, 해, 해. 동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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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사이. 아, 김명호 맞아, 사이. 이거 맞자, 맞자.
바짝, 바짝, 바짝.
와우 씨.
뒤에 사이 들어가.
아, 길게 길게 길게.
뭔지 콜, 뭔지 콜. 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가야 돼.
다시 달려, 달려. 아, 좋아, 좋아. 됐다, 됐다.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알겠습니다. 아, 석훈 짧았다. 부족하다. 부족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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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자, 한 개 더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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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돌리자, 돌리자. 뛰어, 맞게 뛰어. 굳이 안 나오면 안 나와.
오는 거 기다리자. 오늘 호흡 좀 하자.
거기서 호흡해. 아, 내려서 받을 건 받아줘요. 백 나가고. 걸린다?
자, 또 접근해서 받아줘. 계속 받아줘. 미드필더에서.
나, 나. 아니야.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터치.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계속 접근.
간다.
아, 위험해.
묶어, 묶어.
우와.
거기서 해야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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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Go! Go!
가, 가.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뒤 거, 아, 뒤 거 봐야 돼요.
얘기해줘. 바로. 헤이. 됐다, 됐다.
옵사이드.
자, 괜찮으니까 상대방이 잘한 거 어쩔 수 없으니까 말하면서 좀 해봅시다.
아, 창진 나이스, 창진 나이스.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아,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더, 더, 더.
기다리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온다, 온다.
한번 뛰기자.
집중해. 안 나오면 계속 뒤 돌려도 돼요. 돌려도 돼요. 안 나와도 안 나와도 돼. 굳이. 굳이 안 나와도 돼요.
본진이야 반대 못 나가요. 막아 반대.
야, 저기고 안 가야 돼. 어, 이제 폼 갖다 윙이다. 다시.
준호 뒤에.
다시. 와요 와요. 우와. 사이드.
나이스! 어, good! 태아나, 아, 태아나, 자꾸 미드필더 도망가면 안 돼, 태아나!
당겨봐 당겨봐.
미드필더 도망가면 안 돼, 받아줘야 돼.
사이드 열어. 앞에 한 개, 앞에 한 개. 줘도 돼, 줘도 돼. 구창지, 구창지.
나이스!
구창지.
아니, 아니, 아니.
진거 겹쳐, 겹쳐.
나이스!
발 받으면 안 돼.
여기. 아니, 아니. 반대 맞자.
너무 억지로 간다, 너무 억지로 가.
같이. 경험해야 돼.
등지기.
형, 강희는 저는 더 좋아해요, 진짜.
아 배워줘 시수야. 여유 여유.
플레이, 플레이!
볼 잡고 싶어서 달려와. 앞에 나와도 돼, 형주 나와도 돼요. 형주, 아, 다시 또 나와도 돼, 앞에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이거. 올려, 올려, 올려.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이거.
창진! 창진!
준호 잡고 천천히. 간다, 뒤에 간다.
창진! 창진!
아, 계속해라, 계속해라. 창진아, 툭. 헤이, 헤이, 준호, 준호.
동민이 형 째줘야지. 동민이 형 째줘야지.
준호, 뒤에. 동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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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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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계속해.
되겠습니다. 아니, 아니.
지수 지수 지수. 지수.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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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내려, 내려, 내려.
천천!
머리 들어라.
스텝 뒤에, 그렇지.
본진 거기 마 거기 마.
나이스.
여기, 여기.
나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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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강하게, 강하게.
나이스! 어, nice touch! Good! 잘했어요, 잘했어요. Good, good, good.
키퍼 키퍼 쭉 빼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싫어.
혼자 가잖아. 형, 이거.
발 밑에 발 밑에.
옆. 헤이.
동해 반대로 반대로.
안 돼, 안 돼, 안 돼. 놔둬, 놔둬. 준비, 전환 준비. 이제 어디 못 주게.
가운데.
자, 땡겨, 땡겨줘. 땡겨줘, 다 같이, 같이.
그렇지.
자꾸 풀어가, 그렇지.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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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발 뒤 와.
계속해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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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준호 준호 멈춰.
해야 돼, 해야 돼. 나이스. 와, 나이스.
아,
반대 가져. 사이드 봐, 사이드 봐.
피케이.
진짜 마지막이다. 안 된다 원래. 이게 중심이 없어요. 압박하는 것도 아니고 아, 아닌 것도 아니고.
내가 볼 땐 압박을 하면 뒷사람이 어느 쪽으로 예측을 할 수 있게 한쪽으로만 몰아줘야 되는데 양쪽 다 막으려고 하면서 덤비니까 뒤에서 예상 못한 방향으로 자꾸 빠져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미드필더가 저렇게 저런 볼 소유도 지금 안 될 뿐더러 그건 둘째 치고 그냥 실력이 상대팀 우리 팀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지금 중심이 없어요. 압박 딱 가는 타이밍도 지금 안 보고 너무 수비 다 어정쩡하게
안 다치게 합시다. 안 다치게.
아까는 우리가 좀 더 나았던 거는 그래도 제가 중앙에서 말을 해주니까 우리가 압박에서 골 많이 넣 지금은 뭔가 이렇게 딱 그런 게 없으니까.
이게 서로 다들 잘 모르고 하는 거야.
근데 솔직히 압박 타이밍 잡기 쉽지 않으니까.
못 주게 못 주게. 저 옆에 준다 옆에 준다 옆에 좀 바짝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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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반을 잘라줘 형. 이거 내가 잡는다. 준영. 잡아.
잡아. 나이스. 와, 나이스 태양 good.
선해 선해 빨리 간다. 뒤에. 마무리.
오, nice. Nice nice.
잠 못 자겠네.
아, 오늘은 잤죠. 이게 나올 때.
자, 압박 타이밍만 잘 잡아봅시다. 압박 타이밍.
다시 다시.
이게 딱 뒤에서 예측하면서 탁탁 튀어나와야 되는데 공 가면 그 다음에 따라가고 공 가면 그 다음에 따라가고.
그러니까 그게 지금 미드필더 수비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지금 저런 거 자꾸 막 자꾸 잘려요. 우리가 공격할 나가면.
뭐 수비도 아까 형 말도 수비도.
아, nice. Nice. 붙는다, 붙는다. 아직 안 붙는다. 해 여기. 내려와줘, 내려와줘. 아니야. 어, 가라. 이거. 많다, 앞에 많다.
앞에 사이드 보고, 나이스.
사이드 보고. 반대. 가자.
나 있고, 나 있고. 다시 원조.
잠깐 가줘야 돼, 가줘야 돼, 가줘야 돼요.
압박이다, 압박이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좋아, 가운데서. 가운데.
잡았다, 잡았다. 아, 대현아.
됐다. 천천히, 천천히.
급했다.
태연아, 네가 적극적으로 받으러 가줘야 돼. 적극적으로.
저기가 다시 안 가야 된다고 본진아.
천천히 확인하고 앞에.
와, 이거 너무 떨어져 있다.
가운데.
아, 에라이.
여유, 여유, 천천히 봐.
오,
안 되나?
아,
나이스 패스.
형, 여기 가운데. 됐다. 빼줘, 빼줘. 빼줘, 빼줘. 맞자.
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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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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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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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이드 봐, 사이드 봐, 사이드 봐, 사이드 봐.
조건 나왔다.
오케이, 가자. 마무리. 천천히 해. 천천히. 하, 하. 어, 사이드. 킵, 킵.
호호호. 반대, 반대. 태연아, 반대. 그렇지, Good. 대현아 들어가, 드, 대현이 들어가. 그렇지. Good. 아, 좋았다, 좋았다. 대현아, 그런 식으로 계속 들어가야 돼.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바꿔야지. 한 네 분 계신다.
동현이 가운데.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됐어. 바깥쪽 들어온 거.
진가, 진가, 내 때. 와, 오케이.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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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있네.
주호가.
잠깐만, 내가 진짜.
경찰 꺼내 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 이 분, 이 분! 빠져! 나이스! 나이스 킥. 커버, 커버, 커버! 뒤에 안에 형이. 그렇지.
이거 잘 찍어.
나이스 나이스. 태현이고 태현이 goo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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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온다, 온다.
아, 이거 딱 살려가 나왔으면.
천천히 없어, 오늘 우리.
마무리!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수고하셨습니다.